네, 과제장의 모의고사 그 오 회 삼십삼 번 경제지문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제지문은 항상 계산하는 <laughs> 문제가 이렇게 딸려서 나오는데요. 계산을 뭐 이렇게 소수점 단위까지 정확하게 하는 게 아니라 거의 분자와 분모를 비교해서 얘가 뭐 일보다 큰가 작은가 정도. 그래서 분자하고 분모 비교하는 그런 내용 수준으로 준 문제가 자주 나와요. 이거 수능에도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왜 얘들아, 분모가 클수록 값은 어떻게 되죠? 분모가 크면, 커지면 값은 어떻게 되죠? 작아지고요. 분자가 커지면 값은 커지죠. 그래서 이런 관계만 알면 문제를 충분히 풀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이 많이 돼요. 이런 문제 되게 흔한 유형이에요. 그래서 분모, 분자 요거 비교하는 게 포인트다. 요걸 잘 기억하고 있으면 됩니다. 자, 일단 한번 읽어볼게요. 수요의 법칙에 따르면 어떤 상품에 아 그리고 여러분 이제 우리가 문제를 한번 살펴봤잖아요. 삼십삼 번에 위글을 통해 알 수 있는 내용으로 요거 이제 각 문단의 중심 내용 이렇게 정리한 거죠. 그쵸? 그러면 이거 대부분 순서대로 되어 있거든요. 여기에 지금 삼십삼 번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그 선택지가 각 문단의 중심 내용을 요약한 건데 그중에 틀린 게 하나 있는 거잖아요. 적절하지 않은 것이니까요. 그럼 나머지 네 개는 맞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런 선택지는 대부분 순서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걸 읽을 때는 처음에 삼십삼 번에 일 번 선택지 먼저 읽고 수요의 가격 탄력성의 개념, 산출 방법, 판매 수입, 상품 판매자의 판매 수입 산출, 산출 방법, 대체재의 유무가 수, 수요의 가격 탄력성에 미치는 영향, 수요의 가격 탄력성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 간의 관계, 일단 얘를 먼저 읽고요. 그거 이 순서대로 찾으면서 읽으면 돼요. 자, 한번 볼게요. 수요의 법칙에 따르면 어떤 상품의 가격 변화에 따라 그 상품의 수요량은 변화한다. 아니, 너 당연한 얘기 아니에요? 얘들아, 너네 매일 사 먹는 물건이 값이 올랐어. 살 거야, 안 살 거야? 안 사지. 근데 그게 꼭 필요해서 어쩔 수 없이 사야 돼. 예를 들면 교과서야. 안 살 수 있어요? 그럴 땐 사죠. 그치? 그 다음에 만약에 어 내가 어 그 우유빵, 요즘 우유빵 유행이잖아요. 연세 우유빵은 안 먹어도 되잖아, 솔직히. 그치? 우리 쌀은 필요하지만 연세 우유빵은 없어도 되잖아요. 그러면 교과서 같은 것들은 가격이 올라도 어쩔 수 없이 사지만 우리 연세 우유빵 가격이 갑자기 엄청나게 올라갔어. 그러면 먹을 거야? 하다못해 과일값이 엄청 올라가면 다른 과일 먹잖아요, 여러분. 그치? 그런 얘기 하는 거예요. 자, 한번 볼게요. 일단은요, 가격 탄력성은 가격이 변할 때 수요량이 변하는 정도를 나타내는 지표가 되겠습니다. 가격 변화에 따른 수요량의 변화가 민감하면, 얘들아, 우리 가격 탄력성이라는 건요, 가격 변화에 따라 가격이 변화하는 것에 따라 수요량의 변화가 민감하다. 이거는 가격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탄력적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가격이 이게 탄력적이다라고요. 그러면 얘들아, 만약에 가격이 탄력적이야. 그러면 가격이 올라가면 사, 안 사?
안
안 사. 그게 탄력적이라는 거야. 변화가 민감하다는 거죠. 사고 안 사고에 민감한 변화가 있으면 탄력적인 거고요. 그 다음에 비탄력적이다라는 것은 이 가격 변화에 따라서 수요량의 변화가 민감하지 않은 것. 그러니까 민감하지 않다라는 건 가격이 올라도 살, 살 사람은 사는 거지. 얘는 가격 때문에 사고 안 사고 하는 거고, 비탄력적이라는 건 아까 선생님 말한 교과서 같은 거, 교복 같은 건 가격이 올라도 무조건 사야 되는 거잖아. 안 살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은 비탄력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알겠죠? 좋아요. 자, 그렇다면 다시 수요의 가격 탄력성에 영향을 주는 대표적인 요인. 그러면 이 가격 탄력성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 무엇이냐? 자, 여기에 이제 영향을 주는 요인. 이것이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나와 있죠. 첫 번째, 대체재의 존재 여부. 대체재의 존재 여부. 그래서 밀접한 대체재가 있으면 그 수요의 가격, 탈, 가격 탄력성은 탄력적이게 아니게. 대체재가 있으면 너네 딴 거 살 거야, 그거 살 거야?
대체제도 사죠.
그치, 딴 거 사야지. 저렴한 거 있으면, 그치? 예, 예를 들면 우리 어, 한돈 값이 엄청 올라갔어. 그러면은 캐나다산 사도 되잖아요. 만약에 생각해봐. 우리나라 돼지값이 너무 올라갔어. 완전 돼지값이 금값이 됐어. 근데 내가 삼겹살을 먹고 싶어. 그러면 사실 캐나다산 먹어도 되거든요. 너무 비싸면. 그럴 때는 가격이 탄력적일까 비탄력적일까?
탄력.
탄력적이지. 안 사니까. 가격이 올라가면 안 샀잖아. 민감하게 반응했지. 왜 이렇게 비싸? 딴 거 사. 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체재의 존재 여부. 그러면 대체재가 있으면 대체재가 있으면 탄력적이지. 얘는 없으면 비탄력적이고요. 없으면 그거 어쩔 수 없이 사야 되니까요. 네, 그 얘기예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 버터는 마가린이라는 <laughs> 밀접한 대체재가 있기 때문에 버터 가격이 오르면 버터의 수요량은 크게 감소하므로 버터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탄력적이다. 그 버터가 비싸죠, 마가린보다. 그다음에 반면에 달걀은 달걀은 마땅한 대체재가 없어요. 달걀은 오르면 올라 오른 대로 사야 돼 또. 조금 아껴 먹긴 하겠지만 그래도 달걀을 대체할 수 있는 건 없죠. 예, 그래서 걔는 비탄력적이래요.
있지 않아요?
둘, 뭐
거위 알 이상.
타조알.
거위알은 더 비싸, 더 비싸, 더 비싸.
메추리알. 메추리알.
메추리알은 약 몇 개를 붙여야지 우리 계란 후라이 먹을 수 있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후라이를 해 먹을 때도 있지만 너네 제빵할 때도 무조건 달걀 있어야 되는 거 알지? 그런데 거기 메추리알 깨서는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대체할 수 있는 게 이렇게 마땅치 않아요. 그 다음에 거위알은 더 비쌉니다. 자, 둘째, 필요성의 정도.
얘들아, 그럼 필요성이 크면 당연히 탄력적이게 비탄력적이게?
비탄력.
그렇지! 그러면은 필요성이 낮아야 탄력적이겠죠. 그죠? 이건 반대라는 건 반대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요, 휴지의 가격이 오르면 아껴 쓰긴 하겠지만, 아씨, 휴지 없으면 큰일 나지, 얘들아. 니네 뭐, 뭐, 휴지 없으면 안 되잖아요.
여기 휴지 되게 많아요.
어? 누구, 누구?
김원실.
왜 너 휴지가 뭐 한 거야?
아까 어, 어떤 새끼가 몬스터를 제 카드 위에 쏟은 거예요. 그리고 안 치우고 갔어요.
아. 아, 그래서 휴지는 꼭 필요하죠. 특히 우리가 우리 배변 활동 참을 수 없잖아요. 근데 그 배변 활동 때 반드시 필요한 것이 휴지이기 때문에 휴지는 필요성이 커요. 그럼 걔는 가격이 비탄력적이야 라는 것은 필요성이 적을수록 가격은 탄력적이다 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런데요, 사치제, 사치제. 필요성이 적다라는 건 다시 말하면 사치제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금값이 마구마구 상승해요. 그럼 니네 금, 금목걸이 살 거야? 그래서 옛날에는요, 돌반지를 보통 금으로 해서 돌반지 선물을 했었죠.
아니요.
근데 금값이 너무 올라가서 금반지 값이 너무 비싼 거야. 그래서 이제 현금을 주고받게 됐죠. 선물을 원래 금반지를 했고 돌 때 금반지 같은 선물을 했는데 금값이 너무 올라가니까 이제 안 사는 거야. 그냥 현금으로 주는 게 낫겠다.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사치제의 소비는 탄력적이다, 감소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셋째, 소득에서 지출이 차지하는 비중. 소득에서 지출이 차지하는 비중. 당연히 어, 여기서요, 해당 상품 고, 그 소득에서 지출이 차지하는 비유, 비중인데요. 해당 상품 구매하기 위한 지출이 소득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높을수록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커진다. 얘들아, 당연히 비중이 높으면 사겠니, 안 사겠니? 안 사요.
건강해.
그러면 탄력적이라는 거지. 내가 월급이 백만 원인데 팔십만 원짜리 가방 사야 되겠니? 안 사지. 일단 월급이 백만 원이면 팔십만 원짜리 가방 사면 남는 거 이십만 원 뭘 어떻게 할 거야? 교통비도 안 나오는데, 그죠? 그러면 안 사. 안 사는 게 탄력적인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요. <clears throat> 소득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큰 상품의 가격이 인상이 되면 생활에 지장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가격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을 한다. 자, 이렇게 한대요. 영향을 주는 요인은 이렇게 관계를 설명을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것을 계산하는 방법이에요. 가격 탄력성을 어떻게 계산할 것인가. 자, 가격 탄력성. 자, 여기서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요, 이걸 써있는 그대로 계산하면 되거든요, 여러분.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요, 수요량의 변화율을 가격의 변화율로, 수요량의 변화율을 가격의 변화율로. 근데 여러분, 여기에 요런 표시가 돼 있죠. 이거 뭐죠, 여러분?
절대.
그래, 절대값. 이거 절대값이야, 얘들아. 그러니까 사건 안 사건 간에 변동폭이 큰, 변동폭이 큰 게 탄력성과 관련이 있는 거잖아요. 사든지 안 사든지. 그러니까 얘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는 중요하지 않아. 가격 탄력성에서는. 그러니까 이렇게 절대값을 씌워준 거예요. 그러면 얘를 다시 한번 절대값 인데요. 여기서 또 가격의 변화율을 어떻게 구하래요? 기존 가격분의 가격 변화분. 변화분이에요. 오른 가격이 아니에요. 변화분입니다. 그 다음에 기존 수요량분의 수요량의 변화분. 여기도 변화분이에요. 원래 이런 거의 포인트는요. 변화분이 얼마인지 안 알려주고 얼마에서 얼마로 올랐다 해서 너네가 변화분을 계산할 수 있게. 예를 들면요. 원래 이천 원이었는데 이천오백 원이 됐어. 그러면 기존의 가격은 이천 원이고 변화분은 이천오백 원입니까? 아니지. 변화분은 뭐가 돼? 오백 원이 되지. 이해되셨나요? 지금 선생님이 말하고자 하는 말을?
네.
이천 원에서 이천오백 원으로 올랐어요. 그럼 변화분은 오백 원인 거지. 그런 식으로. 그래서 그런, 요런 걸 이제 좀 만약에 함정을 팔려면 이런 데서 함정 팔 수 있겠죠. 변화분이어야 되는데 오른 가격으로 뭐 이렇게 바꾼다든지. 네네. 그래서 자, 지금 여기에서요. 이게 수요의 가격 탄력성을 구하는 방식이래요. 그러면 야, 이따가 우리 삼십육 번 문제 풀 때 여기 그대로 대입만 해주면 되는 거야. 그런데 예를 들어 아이스크림 가격이 십 퍼센트 인상되었대요. 아이스크림 수요량이 이십 퍼센트 감소했대요. 얘들아, 가격의 인상, 가격 인상 변화율 얼마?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수요량 변화율 얼마? 이십 퍼센트. 그러면 십분의 이십. 당연히 정답은 이게 그러면 가격 탄력성은 이가 되겠죠. 변화율 예를 들면 십 대 수요량 변화율 이십 퍼센트라며 퍼센트가 변화율이잖아요. 이렇게 감소했대. 얘는 십 퍼센트 증가했고 그러면 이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 이런 식으로 구하라는 건데요. 두 배에 해당함으로 수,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이가 된다. 일반적으로 자, 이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요. 일보다 작으면 이게 비탄력적이다라고 한대요. 일보다 작은 경우 이때가 비탄력적.
오케이? 그럼 반, 반대로 일보다 크면 탄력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구한다고 합니다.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총수입에 영향을 미친대요. 총수입은 상품 판매자의 판매 수입이며 동시에 상품에 대한 소비자의 지출액이다. 소비자가 지출한 거나 판매자가 수익을 얻은 게 똑같죠, 당연히. 그 다음에요. 그러면 이 총수입은 어떻게 구하느냐. 여기 총수입, 여기다가 적을게요. 자, 총수입은요, 엄청 간단해요. 가격에다가 거래량을 곱하래요. 상품의 가격에 곱하기 거래량, 이렇게 구하라고 나와 있네요. 일반적으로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비탄력적인 경우 가격이 상승하면 총수입도 증가하지만, 그 다음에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탄력적인 경우 가격이 상승하면 총수입은 감소한다. 자, 일단은요, 총수입은 이렇게 구한대요. 그런데 얘가요, 가격이 탄력적인 경우와 비탄력적인 경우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답니다. 얘들아, 당연히 비탄력적이라는 건 가격이 증가해도 어쩔 수 없이 사는 거죠. 그쵸? 자, 그러면 비탄력적인 경우 가격이 증가하면 총수입은 어떻게 돼요? 얘는 사야 되니까 올라가겠죠. 근데 가격이 탄력적이면 비싸면 안 사지. 그러니까 이때 가격을 마구마구 올렸어, 얘가. 그러면 안 사. 사람이 수요가 줄기 때문에 총 수입은 감소를 하게 되는 거죠. 비싸면 뭐해? 사람들이 안 사는데. 이렇게. 이해됐어요? 그래서 거기에 이런 말이 나왔네요. 예를 들면 거기에 어떤 상품의 가격이요, 오백 원에서 육백 원으로 올랐대요. 그러면 자, 오백 원, 오백 원이 여기다가 잠깐 써볼게. 오백 원에서 육백 원으로 가격을 인상했대. 그 다음에 원래 수요량은 백 개였는데요. 그런데 백 개였는데 구십 개로 감소했대요. 그러면은 얘들아, 처음에 거래량 곱하기 상품 가격이죠. 내가 원래 오백 원이었을 때 백 개 팔았다며. 그럼 얼마를 벌었죠? 총수입은? 어, 오만 원 벌었겠지. 그런데 내가 육백 원으로 올리고 나니까 구십 개밖에 못 팔았어. 그러면 오만 사천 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네, 요때 오만 사천 원, 사천 원이 증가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총수입을 구한대요. 그 다음에 수요의 가격 탄력성을 파악하는 것은 판매자에게 매우 중요한 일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좋아요. 자, 이러면 삼십삼 번. 얘는 정답이 몇 번입니까? 틀린 것은 다 있는데 오 번 수요의 가격 탄력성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 이거거든요. 근데 얘네들 간의 관계를 드러내진 않았죠. 얘네들 간의 관계가 아니잖아. 얘가 이제 가격 탄력성에 미치는 영향을 이야기한 거지. 그지? 얘네들 간의 관계가 아니라서 오 번 틀린 것이고요. 이거 이해됐나요? 이것도 많이들 틀리셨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쌀을 주식으로 하는 각국은 밀을 주식으로 하는 나라에 비해 쌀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얘들아 쌀이 주식이죠. 그럼 필수재죠. 그러면 가격 탄력성은 비탄력적이겠죠.
비탈
게다가요, 이 나라에서는요, 오토바이가 주요 이동, 이동수단이에요. 그러면 오토바이를 사면 되는데 자동차는 사치재가 되겠죠. 그러니까 사치재니까 가격 탄력성은 탄력적이니 비탄력적이니?
탈
탄력적이죠. 그래서 정답이 이 번인 거예요. 그죠? 자, A. 수요의 가격 탄력성을 파악하는 것이 판매자에게 중요하다. 정답은 몇 번? 몇 번? 총수입과 관련이기 때문이겠지. 왜냐면 이득을 봐야 되니까요. 수입이 중요하니까요. 그래서 정답은 무조건 사 번이죠. 됐나요? 자, 삼십육 번 이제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여기에요. 김밥과 영화 관람권에 관련된 내용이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 지금 쭉 나와 있잖아. 그럼 선생님하고 우리 김밥 한번 구해봅시다. 김밥. 응? 김밥의 가격 탄력성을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얘들아 이렇게 구하면 되지. 그지? 그러면 김밥의 가격 탄력성은요. 자, 우리 기존 가격 얼마예요? 김밥의 기존 가격은 이천 원. 그죠? 그 다음에 가격 변화분은 얼마야? 오백 원. 얘들아 이거 일 학년 거라서 이렇게 가격 변화분을 그대로 준 거예요. 만약에 기존 가격, 그 다음에 인상 후 가격 이렇게 줄 수 있지. 인상 후 가격 이천오백 원 이렇게 줘야 돼 원래. 그래서 니네가 이 가격 변화분을 오백 원을 구해내는, 구해서 그러니까 그렇게 한 단계 더 꼬아서 내는 것이 이제 한 이 학년쯤의 난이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김밥에 또 그 수요량을 한번 볼까요? 기존의 수요량은 얼마예요? 기존의 수요량은 백 개였거든요. 가격 오르니까 와우, 이십 개. 엄청 안 산다. 그죠? 그럼 계산해 볼까요? 오분의 일, 사분의 일, 오, 사, 오분의 사죠? 그지? 얘들아 이거 일보다 커 작아?
좋아요.
탄력적이야? 비탄력적이야?
탄력적.
그렇지. 얘가 비탄력적이죠. 일보다 작으니까.
왜요? 아, 아.
아, 일보다 작으니까 일, 가격 탄력성이 지금 일보다 이게 작죠. 미안해요. 내가 이걸 왜 이렇게 해놓은 거야? 작으니까 비탄력적이죠.
그쵸? 김밥이 지금 일보다 작잖아. 일보다 작은 비탄력적이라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일보다 작으니까 비탄력적이 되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요. 왜냐면 김밥은 사치제가 아니라서 그래요, 여러분. 김밥이 올랐다? 그러면 얘들아, 다른 건 얼마나 올랐겠니? 김밥이 올랐으면. 어, 여러 가지, 그러니까 이, 그 물가에 미치는 중요한 영향이 있잖아요. 근데 결국에 라면 값도 올랐다? 그럼 다른 건 또 얼마나 올랐다는 뜻이 되겠습니까? 내가 그나마 저렴하니까 사 먹는 거지. 더 비싼 건 더 비싸겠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영화 관람권. 김밥은 밥이니까 안 먹은, 안 먹고는 못 살거든요. 근데 영화는 안 봐도 되지, 얘들아. 그치? 느낌적인 느낌이 딱 있죠? 자, 이번에는 영화 관람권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자, 얘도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영화 관람권의 기존 가격이 얼마라고요? 만 원. 그런데 가격 변화분이 얼마예요?
이천 원.
이천 원. 자, 그 다음에 이제 기존의 수요량은 얼마예요?
이만 이
이천오백 장 분의 여기서 변화분이 천 장.
천.
이렇게 됐네요. 자, 그러면 이것도 계산해 볼까요? 이거 뭐야? 오, 이십오, 오, 이십오. 이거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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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분의 일인가요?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오, 십, 이네, 이. 그지? 어? 이네. 어, 자, 이제는 일보다 크죠? 그러면 영화 관람권은 가격 탄력성이 탄력적이다라고 하는 거죠. 이보다 이가 됐으니까. 영화 관람권은 탄력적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여러분? 자, 그럼 이제 볼까요? 일 번 김밥은 가격의 변화율이, 자, 여러분 가격의 변화율 여기 있잖아요. 가격의 변화율이 수요량의 변화율보다 크지? 크잖아. 얘는 영 점 이고 얘 영 점 이오잖아. 그지? 이게 얘보 사분의 일이 커요? 오분의 일이 커요, 여러분? 사분의 일이 크죠? 너무 쉬워서 대답 안 하는 거야? 대답해야지. 이게 틀렸죠? 그 다음에 영화 관람권은 가격의 변화율이, 자, 가격의 변화율이 그 다음에 수요량의 변화율보다 작겠죠. 그지? 그죠? 너무 쉬워서 그러는 거죠? 그 다음에 김밥과 영화 관람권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모두 일보다 작다. 아니요. 얘는 일보다 작고 얘는 일보다 크기 때문에 틀렸고요. 그 다음에 둘 다 수요량의 변화율이 같다. 가격의 변화율에 대한 수요량의 변화율이 같다라는 건 가격 탄력성이 같다라는 뜻이거든요. 가, 가격 탄력성 같지 않아요. 그죠? 그 다음 김밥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비탄력적이고 영화 관람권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탄력적이다. 이게 정답이네.
이렇게 해서 이게 정답이었습니다. 이해됐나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다 오답 정리된 거죠? 너무 많은 친구들이 이 경제지문을 틀리고 오답 정리도 제대로 안 돼 있더라고요. 이렇게 풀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있잖아요. 지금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기초를 배웠어요. 무엇의 기초를 배웠느냐면요. 우리 분모와 분자의 크기를 비교하는 문제가 경제지문에서 과학지문에서도 잘 나와요, 여러분. 그래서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만약에 얘네 값이 커져야 돼. 그러면 우리 분자가 커지면 전체 값이 커지잖아요. 그쵸? 그리고 분모가 커지면 전체 값은 작아지잖아요. 이 관계를 이용해서 크기 비교하는 문제 되게 자주 나와요, 여러분. 그러니까 정확히 뭐 소수점까지 계산하는 것까지는 아니어도요. 얘는 뭐 계산이 쉬우니까 이 정도 계산할 수 있겠지만 나중에 딱 떨어지지 않는 것들이 있거든요. 막 영 점 몇몇몇몇 막 이런 거 있어. 걔네들은 계산을 하라고 주는 문제가 아니야. 분모와 분자를 비교해서 전체적인 값이 커지는지 작아지는지를 그걸 찾아내는 문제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요, 여러분 이런 문제 나오면요, 분모하고 분자를 명확하게 적어놔야 돼요. 그래서 분모가 커지면 전체 값이 작아진다. 그리고 분자가 커지면 전체 값이 커진다. 요, 요, 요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도 있다라는 걸 항상 기억을 해주세요, 여러분. 알겠죠? 분자랑 분모를 이용해서 문제 푸는 문제 되게 자주 나와. 알겠지? 수능에서도 맨날 나와. 계산까지는 안 해도 되는데 그 크기 비교하는 문제 나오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알겠니, 얘들아? 예. 자, 그 다음 삼십칠 번은 몇 번이 답이었죠? 사전적인 의미 틀린 거 이거 오 번이었어요. 그죠? 예, 요건들은 요건, 요거 하나는 맞췄더라고, 애들이. 다 틀렸는데 요거, 요것만 딱 이렇게 맞춘 애들이 많더라고요. 자, 그래서 우리 이제 육 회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하지만 육 회는 숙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예, 선생님이랑 같이 푸는 건데, 일단 아까 시간 충분히 줬으니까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는 수업 중에 풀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 못 풀었다면 지금 조금 한 몇 분 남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십오 번까지 푸세요. 해설은 다음 시간에 할게요.